네, 사랑하는 낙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느새 포근한 봄의 기운이 느껴지는 한 주였습니다. 삼월 중순의 시작인 새로운 한 주 건강하게 시작하시길 바라면서 낙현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제일 남전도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많은 성도분들께서 은혜와 기쁨의 시간으로 함께하시기 바랍니다. 삼월 앞으로의 우리 교회 주요 행사 소식 전해드립니다. 다음 주일인 이십사일은 고난주일인데요. 고난주일을 맞이한 특별 새벽기도회가 이십사일부터 삼십일일 주일까지 이어집니다. 부활주일인 삼십일일은 특별 감사 헌금의 시간이 있겠고, 이날 대예배 후에는 장립집사와 권사 선택을 위한 공동의회가 열립니다. 일 층 게시판에 직분자 자격과 선출 기준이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공동의회 앞두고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날 삼십일일 부활주일 오후 예배는 교역자와 함께하는 찬양 예배로 드리겠습니다. 앞으로의 모든 삼월의 귀한 일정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올해 우리 교회 사역에도 관심 갖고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일 본당에서 자유롭게 기도드릴 수 있는 릴레이 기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본당 강대상 앞에 기도 제목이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교회학교 학생들과 성도분들이 일대일 관계 맺기를 통해서 소통과 비전을 함께, 어, 이루어 나가는 영적 부모 맺기 프로그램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말씀을 나누며 은혜 받는 목요 성경 통독반이 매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새 가족부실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전도 프로그램과 수요 전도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앞장서고 계신 성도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전도 활동은 제삼 남전도회 그리고 제사, 제오 여전도회 분들께서 수고해 주시겠고, 다음 주일은 제일 여전도회와 삼 여전도회 분들께서 함께 하십니다. 수요 전도 활동은 매주 수요일마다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열두 시까지 그리고 오후 한 시부터 세 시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늘 새벽 기도회와 수요 기도회를 통해 주중에도 기도와 말씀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길 바라며, 매일 밤 열 시는 우리 낙현의 성도분들께서 각자 계신 자리에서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잠시 기도드리는 시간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공동의회를 앞두고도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교육부 소식입니다. 청년대학부가 삼월 이십이일 금요일부터 이십삼일 토요일까지 일정으로 수련회와 세미나를 진행합니다. 나는 성도입니다를 주제로 우리 낙현교회와 을왕리에서 진행되니까요. 기도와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월례회 소식입니다. 오늘 제일 남전도회와 제이 남전도회 월례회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삼 여전도회와 사 여전도회, 그리고 원사회, 권사회 월례회도 오늘 있겠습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김종학 집사님께서 광명 성해병원에 입원 중이십니다. 쾌유를 위해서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민환홍 집사님께서 강당에 화분을 헌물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박순남 집사님께서 친정어머님 장례 후에 감사의 마음으로 떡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 맛있는 점심 식사는 대만 마을목장 분들께서 섬겨주십니다. 네, 행복한 한 주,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길 소망합니다. 낙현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